그래서 다 잊어버린 거 다시 원위치로 됐었어요?
예. 다 잊어버렸어요 아주.
휠체어 타는 것도 잊어버리고 저기 옮기는 것도 못하고
예. 예. 저 서 붙잡고 서 있는 것도 그렇고.
오늘 다 못한 거예요?
예.
오늘 그런 거예요? 어제 그런 거예요?
어제부터 그랬는겨.
어제 몇 시서부터요?
어제 하루 종일 밤서부터 그런겨.
어제 밤서부터?
토요일 날 그러니까는 금요일 날이지.
음.
금요일 날 잠 자다가 어 열 시 반인가 그때 일어나더라고. 그래서 그냥 자라고 자라고 그러더니 또 조금 그거밖에 안 됐어? 그러더니 그냥 이제 그때서부터 시동이 되는 거요.
음.
아이고 나 원 참.
이 병이 그렇게 쉬운 병이 아니라서 그래요.
아유. 아니 어쩌면 그런 것도 다 까먹었어 글쎄.
자, 음, 돌아와.
그래가지고 이거 휠체어 타다가 벌러덩 넘어져가지고 여가 이거 붙들고 또 그것도 힘이 들어가지고 벌러덩 여기 가서 넘어져 있고 그런다니까 글쎄. 그렇게 잘하더니 아유 다 잊어버렸어요 아주.
그러니까요. 잠깐 기적 만들었다가 다시 잊어버리면 어떡해요. 기적이었는데.
참나.
<laughs> 다시 오니까 이렇게 조금 돌아왔네. 눈이요. 잘하셨어요. 자, 천천히. 서두르지 말고. 힘들죠?
밥도 잘 먹었는데 이제 밥도 안 먹고
예, 힘들어요.
음, 맞아요.
오늘 아침에는 아이 쉬어야지 밥 먹지 쉬어 그렇게. 아이 귀찮아 안 쉬어 밥 사 먹어.
음.
왜? 힘들은데 사 먹어 나 귀찮어.
음.
밥 사 먹으면 돈 없게 밥 사 먹는다고 야단을 치거든.
음.
그래서 저기 그냥 생각 한 거 사 먹어야 그냥 짜장면이나 그냥 일 늦게 하면 그거나 사 먹고 그러는 거지.
음.
밥도 못 사 먹어요. 그런데 오늘 아침에 그러는겨. 그래서 오늘 아침에는 또 저희 양치일하고 저기 세수해 놓은 거하고 다 떠다가 받치고서는 밥 먹었더니 밥도 조금 먹고 오늘은 다 밥을 아주 조금 먹네냐. 아유,
요거는 많이 나섰네.
아유,
아휴, 놀랐어요, 저도.
아유.
그래서 얼른 뛰어왔어요. 일 끝나고 원래 일요일 날 저는 일 안 하는데 오늘 그렇게 했어요.